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갤럭시북 오 프로 십사 인치는 당신의 일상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초슬림 메탈 바디와 고급스러운 AMOLED 터치스크린이 탁월한 시각적 몰입감을 선사하며 인텔 Ultra 오 프로세서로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배터리 수명도 길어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며 삼성 생태계와 AI 연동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외근이나 강의실에서도 완벽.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 후기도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퀵서비스 지원까지 더해져 더욱 믿음이 갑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